<clears throat> 달달했습니다.
경고로 넘어가지. 흉악범죄 발생.
이거 레넥톤도 1레벨 강캐가 아닌데 이 뻗는 거 너무 갬방지네요.
심판 명단에 올려주마.
인정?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넥톤이 니달리를 부르면 억까 다이브를 시전할 거예요. 어떻게 피하냐? 한번 죽습니다.
지금부터 전쟁이다. 쓸만한 건 나뿐이군.
1렙 2였어. 그리고 아니, 잭스 나쁘지 않아. 잭스 갱킹이 정말 좋아서.
살상 허용.
간다. 간다. 자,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다 이거.
꼼짝마, 이 범죄자 녀석.
질 자신이 없어요.
집중 공격!
집중 공격. 탕.
구석에 몰린 생쥐 꼴이군.
미우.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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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니은 니은. 하나만 더. 네가 이겼다.
업그레이드와 재보급을 위해 기지로 귀환 중. 무죄?
6렙 찍으면 그냥 무난하게 팹니다.
퍽이나.
사실 첫 다이브 그냥 죽을 생각하고 텔로 죽고 텔로 받을 생각하면서 텔 아낀 거였는데 니달리를 죽여줘가지고 아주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을 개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거 못 살거든요? 못 살아서 이게 ADAD면은 살 수도 있는데 ADAP로 ADAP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저 다이브를
모든 건 타이밍인데 지금은 죄인에게 아주 안 좋은 시기랄까?
혹시 kill? Nice. Nice. 짚고 온 거 너무 나이스하다. 이거요? 이거 손해죠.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짐승은 법으로 다루는 법.
이거 두 번 더 당하면은 레넥톤 눈도 못 마주쳐요. 아까 말했지만 6렙 무난하게 찍었어야 되는데 까비. 이게 레넥톤 플러스 AP 정글 다이브가 케일뿐만 아니라 웬만한 챔프들이 다 빡세거든요.
주제를 알아야지.
그래서 텔을 한번 저걸로 죽는다 생각하고 살렸어야 되는데,
어디 덤벼봐.
아 진짜 에바야. 아 씨부레. 6렙 우리는 6렙.
정의의 집행관 도착.
내가 박살나버렸어 6렙.
정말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왕실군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소는 기각한다.
레넥톤이 자신이 굉장히 강한 줄 알겠지만 케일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생각할 거예요.
저항하지 마.
케일 저 팔에 걸려있는 건 내 팔인데?
본부로 귀환. 내 눈에 안 띄는 게 좋을 거다.
저건 내 등껍질? 뭐지? 왜 케일이 내 몸을, 아니 내 가죽이 왜 저기 걸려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점
통행금지령을 시행한다.
생각이 들 겁니다.
위반 시 처형이다.
저거, 아니 저거 <laughs> 저 가방 내 팔 아니야? <laughs> 딱 기다려봐 임마. 아직 모르겠지? 만드는 중. 너 왜 이렇게 뭐가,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탕! 까비. 아, 너무 아까웠다.
적이냐 아니냐의 차이지.
제압되었습니다.
판단 잘 하라고.
CS 어떻게 먹게?
예.
딱 보니 유죄네.
아, CS. 아, 나이스. 좋았습니다. 나이스. 가는 중. 노래 불러요? 불러버렸?
이
까비.
벌레만도 못한 놈 항복해라.
벌레만도 못한 놈 항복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법을 성실과 대응 중.
아,
유죄.
유죄. 존나 유죄. 개씹 유죄!
범법행위 포착.
유죄!
처치했습니다.
존나 유죄. 그냥 개쌉 유죄. 노, 니은, 니은. 라인전 길게. 아까 했지? 오케이.
항복해. 심판의 시간이다.
환상적.
정의의 집행관 K.
K를 니달리와 함께 K를 노리는 상대 잭스인 줄.
기지로 귀환. 이상.
일단 혹시 모르니까 여기 한번 뛰어볼게요.
이 행성에 퍼진 추잡한 법.
스리슬쩍. 스리슬쩍.
내가 해결하리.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 텔 박았나? 쟤 라인텔 탔었나? 레넥톤? 아 뭐야, 왜 이렇게 기억을 못하는 거야 국이나. 라인텔 탔었나 여러분? 기억이 안 나.
위법은 왕실군이 무력으로 다스릴 것이다.
오케이. 그치. 아니 뭔가 이거 채팅 치다가
내가 있는 한 누구도 법을 어길 수 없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뿅. <laughs> 어허, 너무 열받지. 뭐야, 그걸 못 맞출 수도 있는 거야?
범죄자 발견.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화나겠다 진짜.
적 더블 킬.
지금 레넥톤 채팅치고 있음. 과연 누가 이길까?
모든 범죄
스턴에 창을 못 맞춘 레넥톤 vs solo kill 두 번, 아니 스턴에 창을 못 맞춘 니달리 vs solo kill 두 번 따인 레넥톤. 야, 알아버렸어. 버스라인.
단체로 체포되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
잭스가 전판도 그렇고 알아버렸어요. 어? 우리 top 잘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드디어. 아, 레넥톤아 너 안 가?
본부로 귀환. 내 눈에 안 띄는 게 좋을 거야.
형 먼저 가는 거 안 좋아해. 가. 미쳤어 레넥톤아?
얌전히 따라오시지. 내 식대로 하기 전에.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쓰레기는 재활용이나 되지. 범죄자는
형, 선 넘는 거 아주 좋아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업그레이드와 재정비를 위해 기지로 귀환.
바로 죽여버리거든. 티피온.
은하계를 보호하기 위한 법이다.
안 깨져요.
복종은 필수.
저기, 나이스. 아, 다행이다. 용 안전하게 먹은 줄 알고 top에다가 tel 박았는데 깜짝 놀랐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원 유죄.
이거 아시나요? 라인전 개발린 다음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상대방이 정글을 먹으러 가는 걸 억제를 못하면 찢어지는 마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착한 범죄자는 죽은 범죄자.
착한 범죄자는 죽은 범죄자뿐. 아, 오케이.
내가 바로 사형 선고다.
살려줄게. 네가 이겼어.
와드가 없네.
최소
상대방이 이렇게 모든 정글 레드까지 딱 먹어버리면 진짜 멘탈 타격 엄청나거든요. 제가 많이 당해봐서 알아요.
본부로 귀환. 내 눈에 안 띄는 게 좋은 것.
W, W. 오케이. 분노 빠졌고요. 2로 슥싹? 즉 갈만하거든, 케일. 2, 2 써. 슥싹, 슥, 삭, 삭, 삭.
용의자와 교전 중.
미쳐 날뛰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도 안 되는 쓰레기 녀석. 하지만
너무 재밌고.
업그레이드와 제거복을 위해 기지로 귀환 중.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왕실군에 저항하는 자에게 관용 따윈 없다.
아, 잼다, 잼다. 너무 잼다. 살짝 정글로 뻗어보지만 이제 잭스가 야무지게 jungling을 하는 모습. 이거 먹으면은 어떻게 돼? 오, 야, 형 주는 줄 알았다, 진짜로. 야, 살짝 설렜어. 살짝 설렜어, 난. GG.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 좋은 합이었다, 잭스야. Good. Good, good, good. 아! 아니, 잭스님. 당신은 저를, 오케이. 톱갭. 좋았습니다. 딜량은 뭐, 레넥톤 2배 정도.